네, 여러분들 지금은요, 서남대학교 뒤쪽에 보니까 이런 대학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서남대학교 뒤쪽에 대학로가 있었는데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대학로는 사실상 이제 의미가 없게 됐죠. 왜냐면은 폐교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장사를 할 이유도 없고 장사를 한다고 해도 잘 될 리가 없겠죠. 그래서 모두 문을 닫은 모습이 저한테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뭐 난방이 떼어져 있는 거 보니까 운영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같이 둘러보도록 하죠. 이렇게 원룸 임대가 되어 있는데 이제 원룸 임대를 할 이유도 없죠. 원룸을 이제 찾을 이유도 없고 그렇습니다. 중국성 이제 중화요리집도 이제 문을 닫았겠죠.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제 장사를 하던 곳들이었을 겁니다. 보면 당구장도 있어요. 빅박스 당구장이라고 이렇게 당구장도 있었고 한데 이제 다 문을 닫았죠. 더 이상 이제 맞네요. 당구장이 아닙니다. 보니까 이게 원룸촌이 많네요. 맞죠? 여기 보시면은 서남대학교 바로 뒷문입니다. 뒷문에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어요. 그런데 이렇게 원룸촌도 이렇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기 짱원룸. 근데 이제 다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커피랑 뭐 술 파는 곳, 카페테리아 였었네요. 그렇죠. 아, 참. 남원식당. 이 뒤는 그냥 다 죽었어요. 살아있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다 문을 닫았습니다.
원룸 장사를 하시는 곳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다 이제 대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하셨겠죠. 근데 이제 서남대학교가 폐교가 이제 되게 되고, 그 전부터 이제 서남대학교는 신입생 충원율이 이제 계속 줄었었죠. 많은 학생분들이 서남대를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수년 전부터 이곳에 이제 상권을 형성했던 분들은 수년 전부터 많이 힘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원룸촌 뒷모습을 찍고 있는데요. 안 쓴 지 오래된 것 같죠? 관리가 오래도록 안 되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사실 이제 서남대학교가 폐교 방침이 나기 전부터 이곳은 정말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저는 뭐 자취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학교 바로 뒤에 이렇게 자취를 하면은 편하게 정말 편했을 것 같아요. 맞죠? 무슨 제가 뭐 체르노빌을 안 가봤지만 체르노빌이 이런 모습 아닐까요? 진짜로 사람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물론 지금은 차량이 좀 지나가긴 하는데 걸어다니는 사람은 아직까지 저 말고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무섭습니다. 뭐야, 여기 다 키우네. 개도 키우고 이렇게 개랑 다 키우는 거 보니까 아직 주인이 있나 봐요. 주인이 키우고 있는 거 맞겠죠?